페페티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티비에서 알려드립니다. 이란과 미국의 갈등 사태에 애꿎은 일본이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게 되어 가뜩이나 각종 구설수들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아베가 총체적 난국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일본이 자위대의 파견을 결정지은 상황에서 대한민국 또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가운데 이란 대사가 당교까지 거론해가며 위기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실제 상황입니다. 긴장하셔야 합니다. 갈 길이 바쁘니 지금 바로 팩트체크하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체크. 일본 방송들은 이란과 미국과의 갈등이 불거졌을 때부터 뉴스를 속보로 전하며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일본이 마냥 우방관계인 미국의 편을 들어줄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는 일본이 중동에서 원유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를 수입하고 있는 만큼 이 지역에서의 무력 충돌로 인해 원유 공급 차질과 유가 상승 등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과거 일본은 이란 편을 들어주며 미국에 따지고 들었던 사건도 있습니다. 미국이 작년 유월 십삼일 오만의 인근에서 발생한 일본 관련 유조선 두 척을 공격한 주체가 이란이라고 발표하자 일본 정부가 이란 소행이 맞다는 증거를 달라면서 미국에 의문을 제기하고 나섰던 것인데요. 피격 사건이 일어난 시점에 공교롭게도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란을 방문 중이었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미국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분석을 내놨던 것입니다. 이는 북한 이슈를 비롯해 대부분의 안보 관련 문제를 놓고 항상 미국과 동일한 기조를 유지해온 일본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으로 미국의 입장에 반기를 들고 나선 것은 결국 아베 총리의 외교 실패 논란이 불거질 우려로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던 일본에서 이번 이란과 미국발 이슈에 대해서는 자위대 파견 정식 명령을 내리고 고노다로 방위상은 방위성 자위대 간부들과 회의를 열고 자위대 파견 정식 명령을 내리고 호위함 한 척과 피쓰리씨 초계기 두 대의 파견을 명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상자위대 소속 초계기 부대는 일본을 출발해 이십 일부터 현지에서 본격적인 정보 수집 활동을 벌입니다. 고노다로 방위상은 회의 뒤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선박의 항행 안전을 확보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며 자위대에 의해 정보 수집 활동은 큰 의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일본 원유의 구십 퍼센트가 이 지역을 통해 일본으로 들어오는 걸 생각하면 원유나 천연가스를 실은 선박의 항행 안전은 일본의 생명선이나 다름없다면서 일본 관련 선박의 안전을 지키고 에너지 공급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노다로 방위상은 도쿄도 내 해상자위대에서 진행된 도상훈련을 시찰한 뒤 이란 하티미 국방군수상과 전화회담을 갖고 중동지역 파견을 예정대로 진행한다는 방침을 설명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난해 십이월 아베 총리 주재의 국무회의에서 해상자위대 호위함 다카나미와 피 쓰리 씨 초계기 두 대를 중동 지역에 파견하는 내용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자위대 파견의 전제 조건으로 명시된 부분을 살펴보면 원유를 수송하는 자국 관련 선박의 안전 확보를 위한 정보 수집 강화를 명분으로 한다는 점에서 이란의 눈치를 보며 미국 뒤에 서겠다는 아베의 전술이 나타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호국인 이란과의 관계를 고려해 미국이 중심이 돼 유지연합에는 참여하지 않고 독자 파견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싸우러 가는 게 아니라 자위대는 방위성 설치법의 조사 연구 임무에 근거해 호르무즈 해협으로 이어지는 오만만, 아라비아의 북부 공해, 예멘 앞바다의 바브엘만데브 해협 동쪽의 아덴만 공해에서 일본 관련 선박의 안전을 위한 정보 수집 임무를 수행하겠다는 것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에서 민간 선박을 호위하는 미국 주도의 군사연합에는 참여하지 않지만 자위대를 부근에 파견해 미국 요청에 어느 정도 응답하는 모양새를 보이는 것입니다. 다만 이란과의 관계를 고려해 호르무즈 해협은 파견 자위대 활동의 범위에서 빠졌습니다. 일본은 군사동맹 관계인 미국의 요구를 일정 정도 수용하면서도 산유국인 중동 국가들의 관계를 면밀히 고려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미국과 이란의 군사 충돌 가능성이 옅어지자 예정대로 중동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오만을 방문하며 목적은 중동 정세가 긴박해지는 중에 사태의 악화를 피하기 위해 외교 노력의 일환으로 지역의 긴장 완화와 정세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삼 개국의 의견 교환을 하기 위함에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방문 국가에는 에너지의 안전 확보를 위한 협력을 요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중동 국가들의 눈치를 살피며 자위대의 중동 해역 파견에 대해서도 이들 국가에 설명하며 달래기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란은 이를 아니 곱게 보고 있습니다. 아베 신조가 미국 뒤에 숨어서 자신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 영 고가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가운데서 살랑살랑 왔다 갔다 하며 박지맹키로 신경 거슬리게 하는 일본을 두고 이란 국방부의 아미르 하타미 이란 국방장관이 고노다로 일본 방위상에게 전화해 중동의 긴장을 완화하려면 미군이 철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히타미 장관은 전화통화로 고노 방위상에게 미군의 주둔이 중동에서 긴장과 불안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이라며 긴장을 완화하고 안보를 확립하려면 그들이 반드시 점령과 침략을 되도록 빨리 끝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미군 철수시켜달라고 대신 말 좀 해달라고 눈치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란은 페르시아만과 오만해에 맞닿아 해안선이 가장 긴 나라여서 이 수역의 안보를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며 이곳에 긴장 완화를 도우려는 나라는 미국이 떠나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고노 방위상에게 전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에 말해봤자 속이의 경일기니까 자칭 해결사 역할을 자처한 애꿎은 아베 신조에게 기름 계속 받고 싶으면 미군 철수를 촉구하라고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칭 국제해결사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예정대로 중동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베 신조 총리는 이란과 미국의 충돌로 중동 정세가 악화되자 중동 순방 일정 연기를 검토했었습니다. 이란과 미국과의 갈등이 치열해질 때는 한 발 물러나 있다가 두 국가가 흥분이 좀 가라앉자 나서서 해결하는 척하려는 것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현지 정세를 면밀히 살펴보고 중동 순방을 결정했다면서 사태가 진정된 이 시점에서 자신이 국제적 해결사라도 되느냐 중동 한 바퀴 돌겠다며 평화 전도사라도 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이란과 미국 사이에서 어떤 외교적 자세를 보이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의 압박 속에 호르무즈 파병에 대해 신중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 고위 당국자가 소말리아 아덴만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청해부대의 작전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혀 주목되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파병에 대해 미국은 당연히 우리에게 파병을 요청하겠지만 이라크에 우리 국민이 천육백 명, 이란에 이백구십 명 있고 이 가운데 테헤란에만 이백사십 명이 있다며 정부의 결정이 영향을 끼치는데 국민 안전이 최우선 고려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동맹 등을 고려하면 미국의 파병 요구를 거부하기 어렵지만 파병 시 이란을 비롯한 중동 국가와 관계 악화가 불가피하기 때문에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이란 혁명수비대는 미국의 우방국이 미국 반격에 가담할 경우 그들의 영토도 공격 목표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편 이란 대사는 한국의 호르무즈 해역에 파병을 하게 되면 양국 관계가 악화되며 단교 가능성도 거론하고 나서 한국의 고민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샤베스타리 주한 이란 대사는 한국이 호위연합체에 파병할 경우 한국과 단교까지 고려할 정도로 양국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밝히면서 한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가 호르무즈 해협에 군사활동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대사는 백 년 이상 지속된 이란과 한국 양국 관계 역사 중 현 시점이 가장 큰 위기라고 밝혔습니다. 샤베스타리 이란 대사는 또 이란 국민의 자존심이 짓밟힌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이 파병하게 된다면 이란 국민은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분노하게 될 것이라며 한국이 파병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아베씨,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고 했잖아요. 무슨 또 평화 전도사 납셨다고 거기까지 가서 뭐 하려고요. 방사능을 비롯해서 지금 일본 내에도 문제가 심각한데 또 거기를 왜 가요? 으이그 주책이야. 집에 있어요. 본인 집안 문제나 해결하라고요. 일본이 지속적으로 우리나라에 피해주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방사능 석탄에 플라스틱 쓰레기들부터 방사능 화장품이랑 방사능 제품들, 이번에도 한국에 팔아먹다 딱 걸렸더만. 진짜 아베씨 욜로네요, 욜로. 그래요. 한 번 사는 인생 마음대로 사세요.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목표는 잘 이뤄가고 계신가요? 처음부터 너무 잘 안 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살다 보면 챙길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아서 자신에게 소홀해지는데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한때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시간들을 의식적으로 버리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괘념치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춰가더라도 행복한 당신이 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